틀어두면 호형 자동정주행 2부 오늘도 시작합니다. 불로 빠르를 제압한 흰눈썹은 하찮은 것이 주제넘게 산군 행세를 하니 잿더미가 되었다며 싸움이 끝났다고 생각했지만 빠르는 불을 흡수합니다. 흰눈썹은 빠르에게 느껴지는 화기가 추위의 불인 것을 감지합니다. 구망이 추위에게 넘겨준 불이 이놈에게 있을 리 없다 판단하지만 그것은 실제 상황이었습니다. 불은 흰눈썹의 다리를 공격했고 흰눈썹은 이 불을 자신이 끌 수 없다 판단하고 발에 붙은 불을 떼어내기 위해 스스로 자신의 다리를 자릅니다. 잘린 다리로 도망치는 흰눈썹을 불씨가 계속해서 쫓아갑니다. 흰눈썹이 죽었다 생각한 순간 난조가 흰눈썹을 구했고 빠르의 부하들이 빠르를 구합니다. 빠르는 부하들과 묵해 아랑사의 보호 아래 깨어났고 가오리도 구다국 사람들의 보호 아래 깨어나게 됩니다. 구다국 임금은 황효와 동복을 만났고 그들 앞에는 회복하는 추위가 등장합니다. 한편 무팽과 만난 이령은 백액을 흑액으로 바꿀 수 있냐는 방법을 묻지만 그것은 불가하다는 무팽의 답. 무팽은 이령의 스승으로 이령의 백액을 문제 삼거나 압카에게 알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비를 잘 넘기라 하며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조언도 해주고 백액을 잠시나마 흑액으로 바꿔놓기도 합니다. 이령은 흰눈썹을 찾아갔고 이령은 다리가 잘린 흰눈썹을 보고 눈이 돌아갑니다. 자신이 책임자로 있을 때 압카의 오손인 흰눈썹이 큰 부상을 입은 상황, 이령은 문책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도대체 흰산에 왜 갔고 다리를 자른 것은 누구 짓인지 말 돌리지 말고 어서 답하라는 욕이 섞인 물음에 흰눈썹이 충격적인 답을 합니다. 흰산에 아린의 아이가 있다. 이령은 처음에 그딴 요설은 그만 짓거리라 하지만 흰눈썹이 확신에 차 말하자 이령은 당장 아이를 잡아오라 명했고 수인의 껍데기 안에 실을 집어넣어 흰산에 투입시킵니다. 회복한 빠르는 산군을 보기 위해 왕눈이를 따라 얼음굴에 도착했고 산군을 마주하지만 죽어있는 산군을 보자 시시하다며 맥빠진 소리를 합니다. 돌아온 빠르는 묵해가 돌보던 아이들을 보고 더는 얻어먹지 말고 직접 사냥하라며 사냥을 가르쳐준다 합니다. 그 와중에 부하 하나의 보고가 있었고 수인의 껍데기를 한 실을 빠르가 찾게 됩니다. 한편 황효는 흰눈썹의 성에 도착했고 성에 흰눈썹은 없었고 흰눈썹이 있는 곳에 다른 손님들이 와 있었습니다. 그들은 첩평관과 천리지. 그들은 최근 압카의 심기에 미세한 충격이 감지되었고 이를 조사하러 나왔다 합니다. 추위는 기억을 회복하는 꿈을 꿉니다. 꿈에 항마전 전에 있었던 일들을 기억해냈고 자신의 부하들을 학살한 이령에게 복수하러 이령을 찾습니다. 먼저 붉은 산에 갔고 그곳에서 남은 항마병들을 괴롭히고 있던 시들과 마주합니다. 이령이 전에 시들에게 추위를 만나면 피하라고 했지만 멍청한 시들은 추위에게 맞섭니다. 추위는 시들을 압도하는 전투력을 보여줍니다. 이후 이령이 시에게 문제가 생긴 것을 감지합니다. 그것이 흰산 쪽임을 감지하고 그곳을 향하던 중 큰 부상을 입은 시와 마주합니다. 도대체 또 어떤 놈에게 당한 거냐 묻는 이령, 시는 답할 기력도 없습니다. 그리고 시 뒤에 추위가 서 있었습니다.
이령은 어이없다는 듯 네 놈 따위가 감히 제 발로 나를 찾아왔냐며 소원이라면 죽여주겠다 일갈합니다. 그때 시가 터졌고 그 순간 추이가 노렸지만 이령은 침착했고 추이의 왼손에 차갑고 사나운 기운을 경계하며 전투를 벌입니다. 하지만 추이가 이령 몰래 가지고 있던 시의 명을 흡수합니다. 이령이 피를 토하며 타격을 입지만 그의 회복 속도는 추이의 예상을 벗어났고 추이는 흰산 쪽으로 도망치게 됩니다. 하지만 이령의 속도가 압도적이었고 추이는 단약으로 회복해보지만 이령에게 잡혀 엄청난 부상을 당했고 이제는 정말 끝이 보입니다. 그때 나타난 것은 왕눈이. 사실 추이는 왕눈이에게 자신이 강을 건너오면 염주를 끊어달라 부탁해놓은 상태입니다. 왕눈이는 선대 흰산의 주인 이령이라는 신적인 존재 앞에서 두려움을 참고 나뭇잎 베기 기술로 추이의 염주를 끊어냈고 이령의 공격에 큰 부상을 입습니다. 결국 추이는 본래의 모습을 되찾으며 모든 부상에서 회복합니다. 먼저 왕눈이에게 단약을 먹여 회복시킨 후 다시 이령에게 돌아가 둘의 전투가 시작됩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전투력은 이령이 우세합니다. 아니, 선대 흰산의 주인이 추이 따위와 비등하다는 것이 말이 안 되는 상황. 영리한 추이는 흰산의 영역 경계를 타며 전투를 벌이려 합니다. 하지만 이령이 보호막을 켜고 영역의 경계까지 접근해 추이를 공격하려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 아린과 나를 헷갈려 나를 이렇게 쫓아다니는 것이냐? 네 왼손에 그 힘을 너무 과신하는구나. 하지만 추이가 실을 이용해 이령을 한 번 더 속이며 말합니다. 네 놈이야말로 스스로 과하게 평가하는구나. 생김새가 같다 하여 범과 괭이를 구분하지 못할까? 너 따위를 흰마귀와 헷갈릴 수는 없다. 그리 답합니다. 추이는 이전의 싸움을 모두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이령이 얼음에서 빠져나오지 못했던 것, 끊어진 염주를 조종해 다시 채워 자신의 힘을 약하게 했던 것. 추이는 그 모든 변수들을 끊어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잊지 말자 호랑이 형님, 이상규 작가님의 빠른 회복 기도합니다.